안녕하세요. 하나은행 양인영입니다. 적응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용달을 불러서 차를 타고 왔는데 딱 하나은행 숙소가 보일 때 좀 뭔가 심장이 이상하더라고요. <laughs> 네. 아, 이제 내가 저기서 해야 하는구나. 연습 경기 때 봤던 그 숙소랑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팀원들끼리 좀 끈끈하고 그런 게 많이 보였는데 실제로 안에서도 지내보니까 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팀원들끼리 잘 지내는 것 같아요. 트레이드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었고 타의로 제가 옮기게 됐다면 이제 FA는 아무래도 제 인생을 제가 결정해야 되는 그런 고민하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내가 이 팀을 떠나서 정말 후회를 안 할 수 있을까. 삼성에 적응했던 시간들을 이제 떠나서 이제 새로운 곳에서 적응해야 된다는 그런 게 좀 처음에는 부담? 네. 근데 그 걱정이 무색할 만큼 너무 잘 <laughs> 적응하고 있어요. <laughs> 빨랐고요. 네. 그리고 뭔가 게임할 때 다들 뭔가 주눅들지 않고 다들 신나고 좀 자신 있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졌었어요. 뛰는 훈련을 하면은 그렇게 많이 못 뛰는 <laughs> 편은 아니거든요. 속공을 좀 많이 참여를 못 했어가지고 삼성에 있을 때는 저도 좀 비시즌 동안 뛰는 훈련을 좀 많이 해서 하나은행 이 빠른 농구에 빨리 적응하고 싶어요. 저 같은 이런 4번, 5번 포지션한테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. 그만큼 저희가 더 책임감 있게 해야 되지 않을까. 네. 아무래도 전 삼성에 있으면서 혜연 언니를 많이 보고 배웠고 혜연 언니 post up 기술 이런 거는 정말 한국 여자농구의 정말 탑이잖아요. 혜연 언니를 잘 막아보고 <laughs> 싶어요. <laughs> 제가 항상 동기는 같이 있었어가지고 그래도 동기가 없는 것보다 확실히 오니까 강슬이 많이 챙겨주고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WNBA에서도 막 연락이 오고 하는 거 보면 동기로서 아, 강슬이 정말 대단한 한 그런 까지 올라갔구나 하면서 축하해주면서도 부러운 마음도 들고 강슬이 일단 슛이 좋으니까 또 팀에서 원하는 게 리바운드이기도 하니까 제가 강슬이 정말 마음 놓고 슛 던질 수 있게 리바운드도 많이 들어가고 많이 잡아내서 좀 안에서 좀 듬직했으면 좋겠어요. 기량 발전상? <laughs> 아무래도 어쨌든 기량이 많이 발전했다고 인정을 <laughs> 받는 거기도 하고 일단 제가 새로운 팀에 오면서 많이 발전했다고 보여주고 싶어요. 그동안 응원해주신 삼성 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하나은행 양인영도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하나은행 팬분들께도 잘 부탁드립니다.